반갑습니다. 비트코인 일 분 마진거래 비트맨 대성 트레이딩이라고 합니다. 구월달 기분 좋게 천칠십사만 오천원 수익으로 구독자분들과 마무리를 지었네요. 수익률로 따지자면 백칠 점 사오 퍼센트가 되겠는데 한 달 수익으로 치면 엄청 큰 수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나 요즘같이 금리가 오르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주식과 코인 등 대부분의 투자 상품들이 하락을 겪고 힘든 와중에서 이런 수익을 얻었다는 것은 더 빛을 발한다고 볼 수 있겠죠. 아무래도 일 분 마진거래 자체가 상승과 하락 동시에 베팅이 가능하면서 큰 리스크 없이 청산 기능이 전혀 없기 때문에 금액 조절만 스스로 잘한다면 큰 부담 없이 수익을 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수익을 만들어냈던 것 같습니다. 뭐 이전에도 수익을 보면 팔월도 칠백육십이만, 칠월에는 근데 손실이 저희가 컸죠. 천삼백십오만 원의 손실이 발생을 했는데 제가 원래는 삼십만 원씩 거의 삼 년 동안 고정 진입을 이렇게 했습니다. 하지만 칠월에 오십만 원으로 올리자마자 칠월에 마이너스가 나서 타격이 조금 크긴 했지만 그래도 유월, 오월, 사월, 삼월, 이월, 일월 계속해서 올해도 수익을 얻고 있고 작년에도 팔천만 원이 넘는 수익을 얻었기 때문에 구독자분들도 충분히 만족을 할 만한 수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다른 곳들과 다르게 매매 일지를 항상 유튜브를 통해서도 이런 식으로 수익과 손실 나는 거 투명하게 다 공개를 하고 있고 항상 혼자 하는 매매가 아닌 구독자분들과 다 같이 실시간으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특히나 초보분들이 뭐 유튜버나 다른 기타 전문가라고 하는 사람들에게 수익 나는 모습만 보고 홀려서 투자를 무리해서 하고 손실이 나는 분들이 되게 많습니다. 투자라는 거는 항상 안전해야 되고 수익만 보여주는 사람은 절대 믿을 수 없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투자에 있어서 손실은 피할 수가 없습니다. 수익과 손실이 나는 과정 속에서 수익을 차곡차곡 쌓아나가는 거지 수익만 매일 보여준다고 해서 그 사람이 잘한다, 믿을만하다고 생각을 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제 말은. 또 이번 달도 다들 고생 많으셨고 또 다음 달도 계속해서 수익으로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문의하실 게 있으시다면 영상 본문 하단에 더보기란에 문의란 링크로 연락주시면 되겠습니다.